네, 오늘은 아가트 18K라는 러시아 하프 카메라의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굉장히 작지만 있을 기능은 다 있는 토이 카메라랑은 좀 달라요. 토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최소한의 기능만 있지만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후레쉬 기능만 없지 뭐 웬만한 수동 초점이라든지 수동 노출 기능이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카메라입니다. 이쪽에 열어보시면 핫슈가 있고요. 후레쉬를 장착할 수 있는 필름을 넣는 법부터 해서 한번 사용법 알아볼 텐데, 요 아래 요 레버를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이 상태에 당겨주신 상태에서 요거를 아래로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분리가 되죠. 그러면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코다컬러 200이라는 36장짜리 필름을 사용을 할 텐데, 모든 필름에는 이렇게 감도랑 그 찍을 수 있는 장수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감도가 오늘 200짜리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 주시고요. 네, 이렇게 뜨면 안 돼요. 이렇게 완전 밀착되게 이렇게 꽂아주세요. 구멍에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꽂아주시고, 네, 요 스풀을 돌려서 이렇게 구멍을 요 정도 오게 해주신 다음에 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이렇게 꽂아주시고, 네, 요거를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감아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말려 들어가거든요. 근데 요게 감으실 때 요 상태가 돼 있어야 돼요. 혹시 요 상태로 돼 있으면 안 되고요. 네, 눌러 가지고 돌려서 요 상태로 맞춰 주셔야 돼요. 네, 한 번 더 감아 볼게요. 공셔터를 날리고 한 번 더 안전하게 감아 주신 다음에 뚜껑을 요거를 잘 밀착을 시켜주세요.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네, 공셔터 한번 눌러줄게요. 네, 그래서 여기 카운터가 1이 정중앙에 오도록 한 공셔터를 한 두 번 정도 눌러줄게요. 왜냐면 이렇게 빛에 노출된 부분을 못 쓰기 때문에 공셔터를 날려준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흰 선이 있잖아요. 그 흰 선에다가 필름 감도를 맞춰주세요. 요 안쪽에 요 튀어나온 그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요거를 잡고 이렇게 감도를 200에다가 맞춰줄게요. 저는 왜 감도 200짜리를 넣기 때문에 200에 맞춰주는데 100짜리 맞춰주셨으면 100에 맞춰주시고요. 필름 넣으신 필름의 감도에 맞춰서 이쪽에 제대로 맞춰주시면 돼요.
네, 그렇게 감도를 한번 설정해 주셨으면 감도는 이제 더 이상 만질 일이 없겠죠. 네, 그러면 이제 모든 촬영 준비가 됐어요. 이 카메라가 특이한 게 보통은 하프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촬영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세로 촬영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세로 사진 두 장이 붙은 사진이 되는데 요 아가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돼요. 요게 원래는 정자세예요. 이 상태로. 그래서 가로로 사진이 두 장 붙은 사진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세로 사진 찍고 싶으시면 또 돌려서 이렇게 촬영하시고요. 이렇게 필름 감으시고 촬영해 주시면 되는데, 필름 장착이 제대로 되어 있으면 필름 감을 때마다 요 rewinding 버튼이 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같이 움직이죠. 네, 이렇게 같이 움직여야지 정상이에요. 네, 그렇게 해서 필름 감고 촬영해 주시면 되는데, 노출이 수동이기 때문에 노출은 요 겉에, 예, 가장 바깥쪽에 링, 요 날씨가 있잖아요. 지금 촬영하시는 날씨에 맞춰서, 네, 여기 검은 선 있잖아요. 그 선에다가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흐린 날, 네, 정말 흐린 날, 아니면 요거는 실내, 가장 어두울 때, 가장 어두울 때는 이 끝으로, 예, 끝으로 돌리게 되면 조리개가 2.8 제일 최대 밝기로 개봉이 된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끝으로 돌려주시면 되고, 그날이 점점 이제 밝아지는 거예요. 이쪽으로 갈 때마다. 네. 비 오고 엄청 흐린 날, 그냥 흐린 날, 좀 구름 낀 날, 햇빛이 조금 나온 날, 햇빛이 쨍쨍한 날, 정말 밝은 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날의 날씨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되고, 실내 촬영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끝으로, 예, 2.8에 조리개로 따지면 제일 최대 밝기죠, 렌즈에 2.8로 그냥 맞춰서 촬영해 주시면 돼요. 실내 촬영은. 그리고 기타 상황일 때는 이 날씨 이 보시고, 이 조리개로 따로 맞추시면 힘드시니까 그냥 이 날씨에 맞춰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초점은 목축식으로 초점을 맞추게 되어 있거든요. 미터로 표시되어 있어요. 최소 초점 거리가 90cm, 그리고 5m까지 눈대중으로 맞추신 다음에, 네, 눈대중으로 맞추신 다음에 5m 이상은 초점 맞추실 필요 없고요. 그냥 무한대로 끝까지 돌리신 다음에 그냥 촬영하시면 돼요. 5m까지만 초점을 맞춰주시면 돼요. 90cm에서 대충 눈대중으로 보신 다음에 맞추신 다음에, 네, 촬영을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필름 감고 노출 맞춰주신 다음에 초점 잡고 눌러서 촬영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촬영해 주시면 되고, 이제 가로 사진, 세로 사진, 예, 세로 사진 이렇게 찍으실 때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쭉쭉 촬영하시다 보면 모든 촬영이 끝나면 필름을 빼줘야 되잖아요. 필름 빼주실 때는 요게 지금 하얀 선에 맞춰져 있잖아요. 요거를 눌러가지고, 예, 눌러서 요 빨간색으로 돌려주세요. 그렇게 튀어나오거든요. 요 상태에서 네, 필름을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반드시 요거를 요 선에 빨간 선에 맞추신 다음에 감아주셔야 돼요. 요 흰 선으로 맞추시면은 필름이 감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쭉 감아주시면 뻑뻑하게 돌아가거든요. 뻑뻑하게 돌아가다가 어느 순간 되게 가볍게 돌아요. 그러면 다 감긴 거예요. 그럴 때는 네, 아까 필름지 열으셨던 것처럼 이렇게 빼주시면은 필름 다 감겨 있죠. 네, 다 쓴 필름은 이제 현상소에 맡겨주시면 되겠죠. 이 아가트 18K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많이 알려지진 않지만 카메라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모르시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해요. 일반 저가 토이 카메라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알차요, 구성이. 수동으로 초점을 조절하는 부분이라든지 노출을 조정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하슈 카메라 후레쉬 하슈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굉장히 작아요. 네, 굉장히 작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는 카메라인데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맨 처음에 필름 넣는 게 좀 특이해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한 번만 해보시면 쉽게 누구든지 적응하실 수 있으니까 네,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확인하는 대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